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한스겜컴입니다. 오늘 할 것은 오랜만에 영상 올리고 그리고 오랜만에 하는 컨텐츠 바로 월드컵. 네, 월드컵이고요. 이번에는 64강 똑같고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N이에요. 일본 애니메이션 이름. 저는 잠시만요. 처음부터 제가 안 본 게 나왔는데 저는 그나마 퀄리티가 좋은 걸로 한번 입고 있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알아요? 이게 더 재밌어요. 아, 이거 뭐냐. 맨 마지막에 그 빨간색으로 변한 거? 이거밖에 못 봐서 몰랐는데, 와, 잠시만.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데스노트를 많이 봤기 때문에. 어허. 그래도 저는 뭐 하이큐 좋죠. 하이큐는 재밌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드래곤볼 중이기 때문에 다음에 방송으로 드래곤볼 그거 총편집 그걸 보는 올릴 테니까 그것 좀 많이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잠시만, 이거는 한 번도 해본 적 이거 본 적이 없는데 친구 말로는 이거 두 개 다 봤대요. 근데 이게 낫대요. 친구가. 이게 귀엽대요. 아, 이거는 제가 극장판 진짜 존나 많이 봤죠. 지금까지 나온 거 다 봤어요. 거의 다. 올해 나온 거 제외하고는. 전 이거는 모르기 때문에 그나마 이해하겠습니다. 여기. 아, 이건 알아요. 이 드래곤 대시. 주인공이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얘는 얘로 하겠습니다. 얘가 스푼이지 않을게요. 블리치 좋죠. 다음에 저도 블리치 그 총편집 올릴 거예요. 얘가 낫죠. 얘요. 이건 당연히 원피스죠. 지금 어디까지 나왔냐. 아, 만화책으로 카이토까지 나왔죠? 전 이거는 이거 하겠습니다. 지금 이 만화들 방금 건 몰랐어요. 잠시만. 아, 이거구나. 아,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네.
진격의 거인, 지금 진격의 거인 3기 나올 텐데 이거는 그냥 찍겠습니다. 잘 몰라요. 아, 이거는 저는 이거요. 가장 제일 어이없는 거 나루토 재밌죠. 지금 현재 보루토지만 나루토. 그리고 얘는 제로의 상황. 그나마 옛날에 친구가 보러에서 본 게 있는데, 네, 존나 이상해서, 아, 뭔데 그것밖에 안 봐서. 아, 잠시만요. 이거는 그냥 찍어야 된다. 아, 뭘 해야 하나요? 이거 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께서 저한테 하라고 하시네요. 인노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잠시만. 네, 이거 하겠습니다. 고로 선생, 아, 진짜 개슬펀데 끝날 때, 와. 전 연금술사. 좀, 이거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내가 모르는 게 나왔는데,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한 개 봤다. 이건 1화 보고 바로 끝냈는데. 나루토 하고요. 이제 이게 좋아하는 거 안 겹치면 하면 돼요. 좋아하는 거 지금 3개 나오거든요. 이거는 얘 하겠습니다. 얘가 더 싸움 많기 때문에. 잠시만, 이러다 겹치겠다. 잠시만. 안 겹치고 원피스 하고요. 불안하게 이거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하고 암살을 했고, 아, 역시 겹쳤네. 하지만 저는 드래곤볼 중이 드래곤 하고요. 이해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봤거든요. 좀 봤거든요. 그리고 이누아시아 사흘의 고수를 모으러 가는 이건 또 찍어야 할 때가 많네. 내가 코난이죠. 내가 너무 코난을 많이 봐서 이건 이거 하겠습니다. 홀테야 내가 왜 했었지? 상마, 블리치, 그리고 진격의 거인 3기 지금 나루토와 8강까지 올라오신 분들이 올라온 것들은 진짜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나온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아, 그래도 블리치. 난 블리치.
거의 뭐다. 역시 이건 코난. 코난. 이런 코난. 원피스. 잠시만요. 이제 세 개 중에 내가 좋아하는 게 있네요. 제가 이제 두 개는 없은 것 같은데. 아, 하나, 이 하나는 찍어야 할 것 같다. 아, 역시 이거 하겠습니다. 이제 겹친 게 좀 많을 거예요. 아, 원피스 가겠습니다. 원피스는 아직까지 연재하기 때문에. 드래곤볼 이거 두 개 다 하는데, 그래도 요즘은 드래곤볼 다 하고 지금 블리치 이제 만화책 거를 읽고 있으니까 블리치 하겠습니다. 일단 아, 이건 암살교시. 이건 당연히 암살교시. 코난. 야, 코난이 2강까지 올라왔네. 아, 블리치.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이제 원피스. 이제 1대1이네요. 결승전. 이 영상을 끝으로 보는 이쿠, 여이, 아하, 이제 끝이 났네요. 블리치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하나입니다. 아, 나 사이키커스 오면은 살짝 바뀔지 모르겠다만 일단 이걸 영상 끝이고요. 죄송합니다. 매일 몰려서. 네. 그럼 이만 바이바이.